봄이야, 어, 여보.
잘 있었어?
음, 어.
<laughs> 잘 지냈어?
어, 여보 고생 많았어.
음. <laughs>
어, 우리 봄이도 고생 많았어. 아빠 뽀뽀 한번 해줘, 뽀뽀. 아유, 이뻐.
아이고. <laughs>
<laughs> 이제 들어가자, 여보.
응.
들어가서 놀자. 좋아.
철강회사에 다니던 용배 씨는 매출에 대한 스트레스로 퇴사를 고민하던 중 함께 농사를 짓자는 아버지의 말씀에 귀농을 결심하고 서울에 직장이 있는 아내와는 주말부부로 생활 중인데요. 지금은 산양삼 농사부터 마케팅까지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일로 와, 아빠, 아빠 공, 아빠 공 주세요. 아빠 공. 축구 선수 해야 되겠다. 다시 한번 줄게. 쉬어. 한 번 더. 그래, 봄이 거야. 봄이 뻥차. 아구 잘했어. 한 번 더. 우와. <laughs> 와, 골! 우와. 봄이 최고. 봄이 최고.
아, 이거 먹고 감기 걸리지 마세요.
먹을 수 있을까?
먹을 거야? 응? 꽉꽉 깨밀어 먹어요. <laughs> 빨리 먹어. 이거 먹고 튼튼해져야지.
뻥튀기 먹는데.
<laughs> 우리 요플레가 없어 안 되겠다.
많이 미안하죠. 같이 있어주지 못하고 뭐 아플 때 챙겨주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많이 미안하고, 그래서 이제 뭐 같이 있는 시간이거나 뭐 제가 봄이를 볼 시, 시간이 있을 땐 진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놀아주고요.
주중에는 아내가 혼자 육아를 도맡아 하다 보니 항상 미안한 마음입니다.
이거 고기 구울까요? 이제 고기 올려.
아, 이거 이거 버무리면 같이
깨배가 고픈가 보다.
배고프지. 맛있겠다.
아, 웃겨.
이건 너무 이렇게 통으로 썬 거 아니야?
나 아니야, 그거. 나 아니야.
너 아니야?
나 아니야. 남편한테 너가 뭐야? 나 아니야.
너 아니야?
나 아니야.
너 같은데?
아니야. 남편한테 너가 뭐야?
봄이 아니야.
잘 좀 하자 우리.
음.
더 나이가 어리시죠?
네, 두 살, 두 살 어립니다.
우와, 닦아줘요. 가자. 응.
저희 회사에서 일하다가 눈 맞았어요.
누가 먼저 프로포즈를 하셨나요?
잠깐 있어요.
제가 좋다고 쫓아다녀.
와.
네.
저한테 벤츠 사준다고 꼬셔가지고.
닦아요. 웃겨. 무서워? 응? 와, 엄마가 쏘갔어. 응? 아빠한테. 원래 쏘는 거야.
그래. 아빠도 그랬어. 엄마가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힌다 그랬잖아. <laughs>
<laughs> 뭐가 이렇게 무서워? 다시 웃어봐. <laughs>
됐다.
손에 물 한 방울 묻히지 않게 해주겠다는 약속은 못 지켰지만 집안일은 열심히 돕는 가정적인 남편인데요. 오늘도 삼겹살과 직접 키운 더덕을 식구들을 위해 맛있게 굽습니다.
와, 맛있겠다. 쌈 싸 먹자.
오랜만에 가족들이 모두 함께하는 식사입니다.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
<gasps> 맛있어? 너무 맛있어?
배가 고파서 그래요.
쳤어.
이렇게 아그
와.
오,
이렇게
잘하네. 아그 잘해.
이렇게 쳤어.
둘렀어.
와, 잘하네.
오, 잘하네.
봄이 최고.
맛있겠다.
봄이도 여기 목걸이 쳤지.
여보, 내 사랑을 가득 담았다니까?
할머니도 여기 목걸이 쳤지.
죽었다.
봄이도 여기 목걸이 쳤지.
넌 진짜 나도 상 담아서 싸줄게.
어.
응.
넌 진짜 맛있게 먹어야 돼.
아.
음. 이제 고기 먹자. 꼬마 우리 고기.
<laughs> 엄청 맛있지?
음. <laughs>
<laughs>
야, 얘 완두콩을 잘 먹는다. 너무 큰데? 음, 야, 애기 고기.
음.
맛있지?
음.
맛있다. 엄마 도넛 먹어봐. 혹시 여기 같이 내려와서 살 생각 없어?
여기? 아니지, 그건 안 되지.
직장도 그렇고.
음.
그치.
그러면 아버님이랑 둘이 여기서 살아. 나는 어머님 모시고 서울로 올라갈게. <laughs>
<laughs> 안 되지, 길범.
왜 안 돼, 왜?
아, 밥은 더 먹어야 되는데.
밥을 얻어 먹으려면은 그걸 또 밥 얻어 막은 만큼 보상을 해줘야지.
에이, 잘하고 있잖아.
설거지라도 좀 하고, 집안일 좀 도와주고.
여기서 어떻게 더 잘해.
같이 있는 시간이 짧으니 함께 있을 땐 최대한 즐겁게 보내려고 노력합니다.